지금 전화기에 그거 한번 해봐.
뭐?
사랑해 한번 딱 보내봐봐.
사랑해.
뭐라고 보내라고요?
사랑해 한번 보내.
사랑해 보내서 뭐 어쩌라고?
어떻게?
뭐라고?
아니 보자고 내가 뭐 또.
뭐라고 하냐고?
반응 보려고?
니네가 지금 신랑 수업에 MC로서 자격이 있는 거야, 니네들 자체가?
아, 지금 와, 텃세 부리시네.
야, 오빠.
야, <laughs> 텃세인데 좀 힘들게 텃세 부리시네.
텃세? 야, 이거, 야, 진짜 대박이다. 너 야, 이걸 텃세라 그러네.
그래도 한번 언니 해봅시다. 여보 사랑해 저도 보냈습니다.
그냥 사랑해 딱 세 글자로요?
왔어.
사랑해 보내봐. 뭐라고 하나 보자. 아, 니네들이 과연 저기 우리
왔습니다.
오.
왔습니다.
왔어? 뭐라고 왔어?
왔어. 왔어.
아, 봐봐.
궁금해, 궁금해.
어우, 눈물 나네.
여봉 사랑해 그랬더니 앙 뭐야?
안 보여.
우리 이쁜이.
안 보여.
앙 우리 이쁜이 울 이쁜이 나도 엄청 사랑해요. 우리 대박 아니?
오빠 내가 봐줄게.
뭐야?
왜 이렇게 못 읽어요? <laughs> 눈이 안 보여.
노안이야, 우리 좀 교장 선생님.
앙, 우리 이쁜이 나도 엄청 사랑해요. 우리 대박이니. 대박 안 해. 앙, 우리 이쁜이 나도 엄청 사랑해요. 우리 대박이니.
<laughs> 언니도 보내고.
대박 안 해. 너무 멀지. 내가 봐줄게. 내가 봐줄게.
다 멀리 봐 어떻게?
건강하게 살아 잘해보자.
사업, 사업.
사랑해 하고 왔네요.
잘했어. 그래, 잘했어.
고은이 거 봐봐.
나? 아니, 길게 오기는 왔는데. <laughs> 에휴.
왜 뭔데? 뭔데?
오빠 사랑이라고 해서 그렇게 보냈어.
오빠 사랑해니까 앗, 내 <laughs>
좋다.
아, 네. 네.
기합이 잔뜩 들어갔어. 네, 네, 네.
앗, 내
더 인간적이다. 좋다.
한우 뭐?
약 먹였다고.
아,
하루가.
한우 약 먹었다고?
지금 저기 강아지 약 먹였다고.
강아지.
끝나. 근데 말을 좀 이렇게 어렵게 이렇게 하는구나. 옹제 끝나요?
아, 언제 끝나요?
<laughs> 옹제 끝나요?
언제 끝나요? 이거네.
아, 근데 정말, 아니, 정말 나는 이 사람을 만나기 전에 자기양 뭐 이런 거, 막 이랬거든요?
애교 부리네. 너무 귀엽다.
근데 이제 나도 그걸 배워가지고 우리의 말투가 약간 조금 우리끼리는 저래요.
아. 어머.
물론,
아, 이거 너무 보기 좋아요.
진짜로 인연은 따로 있나 봐.
아, 정말.